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자산 이야기의 해피 에셋입니다. 오늘은 주택 및 건축물의 종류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주택을 구입하거나 임대하는 방법에는 총 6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분양권을 통해서 입주하는 경우와 기존 주택이나 건축물의 매매를 통해서 입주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직접 대상물을 건축하여 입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존 주택에 전세, 월세를 통한 임대하는 형태가 있고, LH나 SH공사의 건설형, 매입형, 임차형의 임대주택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저렴한 물건을 경매를 통해서 구입하는 방법이 있고, 다섯 번째는 상가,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다세대 등의 고정적인 임대료 수익을 바라는 소득형 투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토지, 건물, 재개발, 재건축 등의 시세 차익을 바라는 자본형 투자가 있습니다. 건축법상 건축물의 종류에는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에 규정되어 있으며, 그 내용을 살펴보면 건축물은 크게 주택과 시설로 구분됩니다. 또한 주택은 단독주택이냐 공동주택이냐로 구분되며, 시설물은 근린생활시설과 그 외의 시설로 구분됩니다. 근린생활시설은 우리 생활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설을 규정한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 있으며, 그 예로서는 슈퍼마켓, 제과점, 파출소 등이 있습니다. 또한 제2종 근생은 우리 생활과 밀접하진 않지만 그래도 시설을 규정하고 있으며, 그 예로는 공연장, 식당, 사진관 등이 있습니다. 그 외 시설로는 문화 및 집회, 종교, 판매, 노유자, 수련, 운동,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자동차 관련, 자원순환 관련, 교정 및 군사, 발전, 묘지 관련, 장례, 야영장 등 25개 시설이 있으며 1종, 2종 근생 2개의 시설과 단독 공동주택을 합하여 총 29개의 건축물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을 또한 사용 목적에 따라서 분류해 볼 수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총 5가지로 분류됩니다. 주거, 상업, 공업, 농업, 특수목적용 부동산으로 나누어지며, 주거용 부동산에는 단독주택, 아파트, 다세대, 연립, 다가구 등이 있고, 상업용 부동산에는 빌딩, 점포, 상가 건물, 오피스텔, 펜션 등이 있습니다. 또한 공업용 부동산에는 공장, 예전 공장형 아파트에 튼 지식산업센터, 창고 등이 있으며, 농업용 부동산에는 농경지, 과수원, 목장, 임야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수목적용 부동산에는 골프장이나 공원, 묘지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택의 종류를 전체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주택에는 단독주택, 공동주택, 준주택으로 나누며 단독주택은 다중 다가구, 공동주택은 다세대, 연립, 아파트로 구분되며 준주택에는 고시원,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단독주택 중 다중과 다가구의 차이점은 다중은 100평 이하, 다가구는 200평 이하, 다중은 여러 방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다가구는 19세대 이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중의 경우에는 개별 취사가 불가능하지만 욕실은 갖춰져 있는 형태입니다. 다가구 이하에서는 독립된 주거가 가능합니다. 다중과 다가구의 공통점은 두 개 모두 3계층 이하로 구성되어 있으며 건물 전체에 단독 등기만 가능합니다. 다가구의 경우에는 건축법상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으나 세법상에는 공동주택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의 경우를 보면 다세대, 연립, 아파트가 있으며 다세대의 경우에는 200평 이하, 연립은 200평 초과, 아파트는 평수와는 무관합니다. 다세대 연립의 경우에는 4계층 이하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아파트는 5계층 이상입니다. 다세대나 연립 아파트의 경우 세대 규모에 제한 없이 무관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다세대, 연립, 아파트는 분양 및 구분 소유권이 가능하여 호수별 소유권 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준주택의 경우에는 크게 고시원, 오피스텔로 나눠져 있으며 고시원의 경우에는 평수를 기준으로 151평 이하의 경우에는 2종 근린생활시설, 151평 초과의 경우에는 숙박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업무시설로 취급되나 사실상 사용하는 용도 등을 종합하여 과세관청에서 세법 적용 시 판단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종류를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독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면 단독주택은 기준 주거가구수가 한 가구냐 여러 가구냐에 따라서 1가구 주거와 여러 가구 주거로 나누어지며 1가구 주거의 경우에는 단독주택이 포함됩니다. 건축법상 공간도 단독주택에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구 주거에서는 다중주택, 흔히 저희들이 원룸이라고 부르고 있는 곳이죠. 다가구 주택은 상가주택의 경우에 겸용주택의 형태를 이루고 있으나 1층 상가의 면적보다 2, 3, 4층의 상가 주택의 면적이 크다고 하면 다가구 주택으로 분류됩니다. 단독주택 중 다가구와 다중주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층수는 두 개 다 3층 이하이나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1층 바닥 면적의 2분의 1 이상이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으로 쓰일 때는 전체 층수에서 제외됩니다. 연면적의 경우에는 다가구는 200평, 다중은 100평 이하입니다. 주거 형태는 다가구는 19가구 이하의 독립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중주택의 경우에는 비독립가구입니다. 개별 취사는 다가구는 가능하나 다중주택의 경우에는 공용취사만 가능하고 개별 취사는 원칙적으로는 불가합니다. 공간 구성은 다가구는 2, 3개의 방이 일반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중주택의 경우에는 한 개의 방을 여러 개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요한 주차시설의 경우에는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가구 전용 면적 9평 이상당 한 대를 두게 돼 있으나 이 부분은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다중주택의 경우에는 건평 90평 이하의 경우에는 주차 2대, 건평 90평에서 100평 사이에는 주차 3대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다가구는 겸용주택이 일반적이며 다중주택은 원룸의 구성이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등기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다 모두 건물 전체의 단독 등기를 하여야 합니다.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주택의 층수를 기준으로 4층 이하이냐 5층 이상이냐에 따라서 크게 구분됩니다. 5층 이상의 경우에는 아파트가 있으며 2009년 이후에 많이 새로 생긴 도시형 생활주택이 있습니다. 4층 이하에는 다세대 주택이 있고 또한 연립주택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구분을 어려워하시는 다가구와 다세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공통점은 둘 다 연면적 200평 이하라는 데 공통되나 용도변에 있어서는 말 그대로 가구가 많이 모인 다가구라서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에 속하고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많다고 해서 공동주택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층수의 경우에 다가구는 3층 이하이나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4층 이하이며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분양이 불가한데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따라서 다가구는 소유자가 1인이나 다세대의 경우에는 호실마다 구분 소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명의 소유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가구는 한 개 건물에 단독 등기만 인정이 되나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호실마다 한 개 건물에 개별 등기가 가능합니다. 확정일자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는 지번까지만 기입하면 인정하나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번에 호실까지 정확히 기입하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제 영상이 좋았거나 앞으로 구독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